예, 오늘이 12월 31일 2023년도도 마지막 날이네요. 바닷가 좋은 명소에 해돋이 구경하시러도 출발하시고 또 망년회 또 교회에서는 송구영신 예배 등해서 오늘 바쁜 날이네요. 지난해 좋지 않은 기억은 잊어버리고 맛있는 동파육을 드시면서 의미롭게 한 가족과 함께 모여서 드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동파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400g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도톰하게 한 1cm 정도 썰어서, 이게 좀 시끄러워서 제가 미리 해놨는데요. 이렇게 칼등으로 이렇게 해서 양쪽 앞뒤로 이렇게 칼집을 내줍니다. 그래서 400g을 준비해서 끓는 물에 살짝 삶아줄 거예요. 이 끓는 물이라는 것은 그냥 맹물이 아니고 커피가 들어가서 좀 잡내를 잡아주는 그러한 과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냄비에 커피 이 2티스푼을 넣습니다. 커피 스푼으로 2스푼을 넣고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줍니다. 이 재료를요, 이게 삼겹살로 해도 좋겠지만 저는 삼겹살에 지방이 너무 많아서 앞다리살로 했습니다. 앞다리살로 해서 이렇게 살짝 데쳐줍니다. 커피를 넣고 이렇게 삶은 상태에 살짝만 삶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체에 받쳤습니다. 체에 받친 후에 후라이팬에 한번 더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속은 전혀 익지 않았어요. 잡내 거둔이라고 이거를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식용유 약간 두르시고요. 구워줄 거예요. 이렇게 식용유 둘러주실 때요. 여기 생강편을 썬 것이 있습니다. 생강 한쪽 넣어주시고요. 대파를 한 대, 푸른 이파리 빼버리고 대파를 넣습니다. 그래서 이 향이 나면서 구워지면 돼지고기가 더 맛있게 냄새 나지 않고 됩니다. 그래서 편에다 노릇하게 구워주면 돼요.
이렇게 바짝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더욱 이렇게 100%가 익을 정도로 해주시고요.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을 조금 줄일게요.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쌍화차거든요. 쌍화차를 반병을 넣어줄 거예요. 뚜껑이 잘 안 열려서 한번 넣어주시고 간장 한 스푼 들어가고요. 굴소스 한 스푼 들어가고 간장 한 스푼 들어갑니다. 그리고 매운 고추거든요. 청양고추 반 스푼 들어갑니다. 이거 설탕이에요. 설탕 한 스푼 들어가고요. 이거는 허니파우더 꿀가루예요. 꿀가루 2스푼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약간만 넣어주십니다. 생강과 파는 아까 고기 구울 때 들어갔기 때문에 마늘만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거를 붓고 졸여줄 겁니다. 노릇하게 구워진 고기에다 이렇게 구워줍니다.
동파육이 거의 완성이 됐어요. 한 다음에는 여기 녹말가루를 넣어주고 저어줍니다. 그러면 국물이 걸쭉해지면서 동파육이 완성이 됩니다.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요. 이렇게 하면 전혀 잡내가 안 나고, 저는 개인적으로 삼겹살보다 이렇게 전지 앞다리살 하면 지방이 이렇게 적당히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맛있는 동파육을 했고 완성이 됐으니 한번 완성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청경채 데쳐놨고, 여기 보시면은 또 당근이 이렇게 스틱으로 잘라져 있습니다. 고기도 좋지만 항상 우리가 야채를 드시면서 건강의 밸런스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파프리카 빨간색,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표고도 준비했는데 고명으로 올려볼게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동파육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훌륭한, 정말 600g 한 건도 안 되는 400g으로 이렇게 풍성하게 차릴 수 있다라는 게 놀라워요. 그리고 이거 고급 요리잖아요. 그리고 이게 시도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쉽잖아요. 커피로 데치고 쌍화탕이 들어가서 그 한약에 특유의 향이 있어서 잡내를 막아주고, 그리고 나머지 소스를 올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홍고추를 이렇게 고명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아까 요리할 때 들어가긴 했지만 이렇게 예쁘게 꽃처럼 해주시고요. 버섯도 조금 전에 요거 청경채 데치면서 버섯도 이렇게 제가 데쳤어요. 이렇게 해서 곁들여서 드시면 아주 훌륭한 연말에 음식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2023년도의 마지막 날, 정말 그 새로운 한 해, 지난 한 해를 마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데 좋은 음식으로서 여러분들의 기분 전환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아주 쉽게 만드는 동파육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새해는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부뚜막 영옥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